질문을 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각자에게 있어서 성탄절은 어떤 날이십니까? 내게 있어서 성탄절은 어떤 날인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어떤 분들에게는 성탄이 그저 하루 피곤한 육신을 그냥 쉬는 날, 그냥 그런 날이고, 또 우리 젊은 청년들이나 좀 그러신 분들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어떤 추억을 만드는 날, 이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각자의 나름대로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날은 또 가족들과 함께하면서 좋은 시간을 가지는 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이날은 늘 그래왔던 것처럼 교회에 가서 성탄 예배 드리고 하루를 보내는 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좋은 선물, 아직까지 산타가 있다라고 믿는다면 산타에게 선물을 받거나 부모에게 선물을 받고서 하루 기뻐하는 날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즈음에 매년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을 기념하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먼저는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분을 잊지 않고 계속 명확하게 바라보도록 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 시즌이 항상 옛것을 보내고 새 것이 시작되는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한 즈음에 우리에게 주어짐으로써 그 예수 그리스도도 바라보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지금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성탄의 계절을 우리에게 주신 것일 겁니다. 특별히 2021년 이 성탄의 계절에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리서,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가장 밝히, 가장 많이 비춰주는 골로새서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시면서 먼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계속해서 우리가 바라보도록 해주셨습니다. 어제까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기도 하고 또 뭡니까? 완성될 우리의 참 사람의 형상이기도 하시면서 그분은 능력으로 옛 세상을, 이전 세상을, 처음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자이시고, 그리고 십자가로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시는 창조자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리고요, 그분은 자연의 법칙으로 지금도 옛 세상, 이전 세상, 처음 세상을 붙들고 계시는 보존자고, 그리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지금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새로운 세상의 주인 되어지고 새로운 세상의 백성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시는 보존자다라고 살펴보았고, 모든 피조물들 중에 먼저 나신 이이기도 하고, 그리고요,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이기도 하면서 상속자, 그래서 모든 것들의 주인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 성탄의 아침에 우리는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탄하면 떠오르는 지금까지 너무 익숙한 것 말고 이 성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라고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이 성탄절 아침에 나는 제대로 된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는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옳은 성탄을 맞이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지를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볼 때 한 네 가지 정도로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는 질문을 하겠습니다. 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2장 4절부터 7절까지 보시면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2장 4절부터 7절까지 예수님께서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으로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니라. 4절을 보니까 그분이 어디예요? 유대 땅, 그리고 다윗의 동네 어디요? 베들레헴. 그래서 2000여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땅 저 한 곳, 그리고 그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 그곳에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그곳에서 나셨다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언약된 말씀으로 나셨고, 그리고요 성령으로 베들레헴에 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가장 밝게 비춰주는 골로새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만 나셨다라고 말하지 않고 오늘 본문 27절을 통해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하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자, 예수 그리스도는 2000여 년 전에 베들레헴에 말씀으로 성령으로 나신 분이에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너희 안에 오신 그리스도, 너희 안에 나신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성탄을 진짜로 기뻐하기 위해서는 그분이 2000여 년 전에 다윗의 동네에 유대 땅 베들레헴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나셨다는 것뿐만 아니라 바울이 지금 고백하는 것처럼 지금 내 안에, 그리고 내 속에 말씀으로 성령으로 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성탄을 보내고 있지만 그러나 진정한 의미로 성탄을 보내는 사람은 베들레헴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또 다른 베들레헴이라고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안에 말씀으로 성령으로 그분의 생명이 우리 속에 나셨는가 하는 것, 그분이 정말 내 삶에 오셨는가 하는 것을 점검해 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떠십니까? 예수가 베들레헴에만 나셨습니까? 아니면 내 안에 말씀으로 성령으로 나셨습니까? 먼저 그것을 점검해 보는 오늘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성탄의 아침에 또 하나 우리가 두 번째로 점검해 볼 것은 바로 자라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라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씀으로 성령으로 베들레헴에 나셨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그분이 누가복음 2장 계속 가다 보면 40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셔서 이 땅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아기로 오셨는데 시작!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우리가 자라는 것은 이해가 가요. 그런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때 아담처럼 성인으로 오신 것이 아니고 아기로 오셨어요. 그런데 그분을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자라며 강하여지고 라고 말하고 있죠. 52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52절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 나셨어요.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 자라셨고 그리고 강해지셨으며 지혜와 키가 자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사랑스러워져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또 하나 점검해 봐야 될 것은, 그러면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나셨다면 내 안에서 그리스도는 자라고 계시는가? 그분의 생명이 내 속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성숙하고 있는가? 그분이 이 땅 가운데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랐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내 속에 나셨다면, 그분의 생명이 지금 내 안에 있다면 내 영이 살아서 내가 점점 하나님을 향한 지식과 지혜와 영과 양심과 교통과 그리고 그분을 향한 직감, 이러한 모든 것들에서 지금 나는 자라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는 육신을 입고 태어나서 우리의 끝에는 우리의 부모님의 모습이 있을 것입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육으로 태어나서 우리 부모님을 닮아가는 모습에서, 그래서 우리의 지혜도 부모님을 닮아갈 것이고 우리의 몸도 부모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목사다 보니까 뭐 돌잔치나 혹은 장례식이나 혹은 결혼식을 자주 가잖아요. 가면 누가 누구 집안인지 딱 보면 알아요.
날고 기어도 결국은 그 부모님 그 모습 그대로 가는 거죠. 우리는 이 땅에 육으로 났기 때문이에요. 근데 하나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가 나셨다면 이제 우리 속에는 예수의 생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이 땅 가운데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사랑스러워져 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것이 사실이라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손가락질 받는 삶이 아니라 영이 죽어 있으면 나중에 되면 아주 그런 추한 모습으로 늙어가다가 죽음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영이 살아있고 예수의 생명이 있다면 우리의 마지막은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사랑스러워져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돌아봐야 될 것은, 예수가 내게 나셨다면, 내가 예수 안에 있다면, 예수가 내 안에서 생명으로 계시다면 내가 예수와 같이 예수의 생명이 내 속에서 자라가고 있는지, 그래서 나는 예수를 닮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성탄을 지금 우리는 우리가 산 횟수만큼 지나왔어요. 그만큼 지나갈 때마다 내가 작년 성탄보다 올해가 더 예수를 닮아 있는지, 그분의 생명이 더 아름답게 내 삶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성탄절 아침에 또 하나 점검해 봐야 될 것은 기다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다리는가 하는 것이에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표현했는데 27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여기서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서 나신 분으로 표현했어요. 그런데 또 뒷부분은 또 뭐라고 말합니까? 곧 영광의 소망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소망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아직 가지지 못한 것입니까? 아직 가지지 못했지만 바라고 있는 것을 소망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대요. 그런데 또 한편 뭐라고 말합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는 내게 소망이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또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광의 소망이다 이렇게 말해요. 완전히 모든 것을 완성하시고 성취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성탄절 이 아침에 그분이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기념하는 이날에 우리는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그분이 이제는 이전과는 달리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다. 심판주로, 그리고 우리를 완성하실 완성주로 오실 것이다 라는, 그래서 그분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기다림에 있습니다. 한번 구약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집트에서 종노릇하면서 노예로 살아가고 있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율법을 주셨어요. 그리고요, 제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율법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살아갔고, 율법을 어길 때마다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제사를 통하여서 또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러나 이것은 그림자에 불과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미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구원했지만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율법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제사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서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그림자에 불과했기 때문에 완성을 위하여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구약 성도들은 그래서 율법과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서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더 나은 제사와 더 나은 삶을 위하여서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살았단 말입니다. 자, 그 기다리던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셨고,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 죄와 사망 권세에 찌들려 있던 저와 여러분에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구약 백성들보다 훨씬 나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들은 율법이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율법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율법은 연약해서 못했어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이제 뭘 받았어요? 율법이 아니라 그 율법을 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복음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요, 그들은 반복되는 제사를 가지고 있었지만 저와 여러분은 단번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구약 백성들은 율법과 제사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서 있었지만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제 저와 여러분은 그분이 오셨어. 다시 승천하셨지만 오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복음과 십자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훨씬 나은 삶을 삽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완성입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과 얼굴이 이렇지 않아야 돼요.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 성도들은 상상도 하지 못했던 축복을 가지고 있어요. 성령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여전히 세상은 아직까지 완성되지 않은 죄 가운데 처해 있다라는 것과 여전히 저와 여러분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있다라는 것이고 여전히 저와 여러분은 이 몸 안에 육신이 살아 역사하고 있는 싸움이 끝없이 일어나고 있는 삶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약 백성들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지만 저와 여러분은 이제 완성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삶이 소망으로 남아있다라는 말입니다. 예수가 오셔서 많은 것들을 이루셨지만 완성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저와 여러분 안에는 믿음으로 서지 않으면 또다시 넘어지기도 하고 세상 가운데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요, 믿음으로 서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상황은 완성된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저는 계속해서 우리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요? 아무리 노력하고 노력해도 완성된 모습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약하다라는 말이 아니라 주님의 섭리 아래서 그분이 완성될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탄절 이 아침에 우리는 또 무엇을 점검해 봐야 하는가 하면, 그분이 오셔서 나를 완전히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오셔서 상상할 수도 없는 복, 복음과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과 성령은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고 나는 믿음으로 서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아직까지 나는 완성된 존재가 아니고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존재이므로 그분이 다시 오셔서 이 땅과 이 하늘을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만드시며 이 육신으로 가득 찬 나의 몸을 영적인 몸으로 만드셔서 완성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완성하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가? 그것이 오늘 이 성탄 아침에 우리가 진정 바르게 성탄을 지내고 있는 사람인가를 점검해보는 세 번째 지표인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점검해 봐야 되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애쓰는가 하는 것입니다. 애쓰는가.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오늘 읽었던 본문 마지막 절을 보시면요, 바울이 지금 상당히 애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를 위하여 힘을 다해서 지금 수고하고 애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을 위해서 지금 애쓰고 있습니까? 바울이? 오늘 본문 처음 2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애쓰고 있는 것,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지금 그는 교회를 위하여 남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채우고자 애쓰고 있고 그 고난을 견디기 위하여 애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고난, 그것이 남아있다라고 말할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고난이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채워드려야 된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율법 아래에서 사시면서 받으셨던 고난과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전가받으시고 십자가 위에서 받으신 십자가의 고난은 우리를 구원하기에 완전하고 완성된 것으로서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이것은 그 복음을 전파한다라는 입장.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남아있는 것은 무엇이죠? 완성된 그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것이 남아있고 그 전파하기 위한 여러 가지 고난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바울은 지금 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서 그리스도와 같은 고난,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 교회가 복음을 듣게 하고 그 복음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기 위한 고난을 위하여 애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요, 지금 자기 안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 안에서 자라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자기의 영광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군가에게 심어주기 위하여 지금 애쓰고 있다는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얼마나 위태한지를 아셔야 됩니다. 상상하지 못하는 순간 도둑과 같이 이 하늘과 땅이 말려들어갈 것이고 반드시 마지막 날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마지막 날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잖아요. 근데 지금 바울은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것을 기뻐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가 애쓰고 수고하는 것은 자기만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이 성탄의 아침에 누군가의 삶 속에 주님이 오시기를, 그리고 누군가의 영혼 안에 주님이 나시기를 위하여서 애쓰고 수고하고 있고, 누군가의 삶 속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속에서 자라도록 하기 위하여서 지금 애쓰고 수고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내년에 우리 교회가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집중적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만 예수가 나면 끝입니까? 우리 안에서 예수만 자라가면 끝입니까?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2022년이 마지막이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바울은 자기의 영적인 자녀들을 위하여서 그 속에 예수를 심어주기 위하여서, 그리고 그 속에 예수를 자라게 하기 위하여서 애쓰고 수고한다라고 얘기해요. 복음을 전하고 끊임없이 기도했습니다. 바울은 죽을 때까지 옥에 갇혀 있었거든요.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그러나 최대로 할 수 있는 것, 기도로 끊임없이 기도했고 그것 때문에 그 복음이 여기까지 흘러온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성탄을 바르게 맞이하고 그 성탄을 기쁨으로 맞이하려고 한다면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나는 지금 애쓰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탄절은 한 해가 가고 새해가 오기 전에, 그러니 옛것은 지나고 새 시대가 열리기 전에 예수를 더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보라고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베들레헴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나셨는가 점검해보는 이 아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그 속에서 자라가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오셨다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생명이 자라고 있는가를 또 한번 점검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가? 나는 다시 오실 예수를 바라보고 있는가? 그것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성탄절 이 아침이 우리에게는 참으로 중요한 아침인 이유는 성탄절이 있었다라는 것은 반드시 그분이 다시 올 날이 있다라는 예표입니다. 그분이 몸을 입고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해 주기 위하여 죽기 위해 오셨다면 자신이 이 땅을 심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오실 것 아닙니까? 그러면 오늘 이 아침에 반드시 이제 사자의 모습으로, 심판의 모습으로 오실, 심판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우리 주변에 있는 내 가족과 내 자녀와 그리고 내 친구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예수를 먼저 구주로 맞이할 수 있도록, 구주로 맞이하지 못한 채 심판주로 맞이하지 않도록 애쓰는 저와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